촌철활인, 한마디의 말로 사람을 살린다. 오늘의 행복한 경영 이야기는 결국 품성이 당신의 운명이다, 이런 제목으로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는 없어도 모두에게 친절할 필요는 있다. 친절은 적극적인 예의이다. 가벼운 미소만으로도 충분히 예를 표할 수가 있고, 몸이 불편한 사람을 위해 문을 열어주거나 무거운 짐을 받아주거나 길을 알려주는 등 작은 친절만으로도 스트레스 없는 세상을 만들 수 있다. 친절하게 대하면 내 마음도 순해진다. 강윤주 교수의 애티튜드에서 발췌했습니다. 촌철활인, 결국 품성이 당신의 운명이다. 헤라클레이토스의 명언입니다. 그렇습니다. 친절은 남을 위한 적극적인 행동이지만 결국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 친절, 배려, 존중의 생활화, 즉 끝없는 인격 수양이 나의 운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보내드린 휴넷의 촌철활인, 한마디의 말로 사람을 살린다, 행복한 경영 이야기. 이것은 저희 휴넷의 대표인 조영탁 대표가 지난 십수년 동안 경영활동을 통해서 많은 독서를 하고, 또 그 독서 중에서 정말로 마음에 와닿는 구절들을 발췌를 하고 거기에 자신의 의견을 달아서 매일 230만 명에게 독자들에게 서비스하는 매일 서비스입니다. 제가 그 내용을 들어보니까 그 내용이 너무나 훌륭할 뿐더러 그 내용 자체도 자체지만 그 어떤 화두를 통해서 한번 우리가 우리의 삶이나 경영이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준다는 점에서 대단히 유익하다. 그렇게 해서 제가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서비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 내용도 물론 내용이지만 그 내용이 던져주는 하나의 그 통찰, 그 다음에 화두, 이를 통해서 자기 자신의 경영을 갖다가 더 확장시키고 삶을 더 풍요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